Number nine.
깜짝이야.
네, 넘버 나인.
어 이거 하는 거 아니죠 브이로그?
네, 첫, 첫 게스트예요.
아 제가 첫 게스트인가요?
네, 하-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
네, 더 F 소속으로 나온 하겠습니다.
몇 번이죠?
9번입니다. 9번이 없네요.
9번. 이야. 이따 경, 경기 영상도 찍지 않아요?
네, 나오나요?
맞죠?
이렇게 짤로 나오나요?
제일 못, 못한 것만 편- 편집해서 뭐 못한 거 하이라이트 뭐- 못한 거 하이라이트 나갈 예정이에요.
아, 제일 잘하는 것만. 1컷도 일단 날리고. 아니, 1컷도 일단 날리고. 너 찍어, 찍어줄까요?
또 하고 싶은 말 없어? 하고 싶은 말? 하고 싶은 말 없어요?
하고 싶은 말이요?
화이팅 화이팅.
아, 화이팅!
저희 화이팅. 예. 아 근데 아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저희 다이세븐.
이거 뭐 어디 나오는 건데요?
몰라요 브이로그 찍으라 해서 지금 영상 브이로그 찍는 중이에요.
아니 근데 좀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찍어야지 무슨 아니 이렇게
아 이렇게 이렇게 찍어요. 아 이, 이, 야, 이런 느낌인가? 인스타 갬성 바이브. 항공캠 항공캠.
뭐야 병수리가 찍고 다녀 이렇게 아 그치 아니 그러니까 나를 찍을 때 이렇게 좀 이렇게 돼야 돼.
네.
아 이거는 너무 그거잖아. 셀카 찍는 각도가 아니잖아.
아, 약간 이- 이렇게 이런 느낌. 아, 셀카 느낌이 아니라 하나 또 배워갑니다. <laughs> 뭔가 대빵 같이 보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혹시 혹시 안녕하세요. 혹시 인터뷰 한번 가능해요?
안녕하세요. 어 저희 알겠습니다. 네.
네, 네 이쪽으로 와서 네 안녕하세요.
네. 아 예. 아 네 안녕하세요.
네, 혹시 소속하고 이름 한 번만 얘기해 주시면 네.
아 저는 네 플랫풋볼 소속 고석준이라고 합니다.
아 저는 더F 소속 신재유인데 저희가 제가 알고 있기로 다음 상대가 이제 플랫과 더F로 알고 있어요, 맞죠?
안녕하세요. 네. 네. 아 네네. 안녕하세요. 네. 아 맞아요. 네네네네.
근데 이제 플랫과 더F는 혹시 이제 저희 연, 연관 이번 새로 맞지 않았습니까?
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
근데 이제는 팀을 만나게 됐는데 혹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네네. 아 뭐 일을 할 때는 제휴 관계지만 그래도 이제 또 스포츠 속에서는 경쟁이니까 꼭 서로 이겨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그렇죠. 이야. 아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.
아 그래요?
아 플랫 역시 나쁘네.
아 저만, 저만, 저만.
나빠 나빠.
아 예 알겠습니다. 아.
혹시 제일 약간 다 모르시겠지만 팀원이 약간 좀 경계 대상 1호 선수.
네네. 네. 네. 아 지금 이쪽에 경계 대상 1 호 선수요?
그렇죠 저희 경계 대상.
어 누가 있을까요? 사실 명단을 보지 않아 가지고.
아.
저희는 그냥 저희 즐길 거 열심히 즐기고 저희의 플레이를 보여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와.
네.
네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 감사합니다.
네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따 뵐게요.
네 감사합니다.
와우. 더F의 각오는 감사합니다. 왜? 어, 진지하게 말 못할 바에는 재밌게 한단 마인드. <laughs> 아 너무 부끄러워서 저 약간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요. 아 네, 절대 3초 이상 못 쳐다 3초 이상 못 쳐다. 세레머니도 이렇게 하고 <laughs> 네 이렇게.
어, 그럼 재현님만의 세레머니 있어요?
네? 아 저만의 세레머니요?
세레머니 있어요?
약간 제가 35번이거든요 TNT FC에. 35. 35. 또 8층이니까 또 이제 의미가 있죠 이게. 약간 이런 느낌.
어, 노린 거예요?
이런 느낌.
등번호?
어 맞아 맞아.
어,
이게 35번을 부여 받았는데 그 의미를 부여를 해보니까 3 플러스 5가 이제 8층이니까 8층에 뼈를 묻겠다 고산지대. 유지수 F 진영.
어, 좋아요.
한 3개, 3골 넣게 되도록 하겠습니다.
약간 또 보다 현실적으로 약간 장기적으로 생각.
유지수 F 진영.
어, 좋아요.
큰 그림 큰 그림.
재유야, 너 단독샷.
나 너는 나 너무 못한다. 감기 걸려서 근육이 다 퍼져가지고 이게 근육이 이렇게 안 좋아져요.
아니야.
뛰려고 그러는데 다 이게 다 녹아버려.
이 힘이 탁 안 되죠?
이게 팍 이렇게.
세레머니 걱정을 괜히.
그니까요. 그래서 이 하면 안 돼. 분명 아침에 텐션 좋았는데.
어디에? 마트에?
저희 지금 저희 지금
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<laughs> 슛돌이 친구 생일이라 케이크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어색하네요.
그럼 얼굴은 왜 날 비추고 있는 거야? 케이크 사러 가고 있습니다, 저희.
초코 케이크네요. 다. 이거를 이걸로 flex.
이런 것도 찍어야 되겠지? 이렇게?
같이 가지. 잔망.
일단 아 무릎 아파.
어, 그리고 제가 공지를 못 드린 게 있는데 각 팀별로 단체 사진을 저쪽 포토월에서
잔망쟁이.
아, 축구하는 힘드시겠.
우리 인플루언서 90만 틱토커.
안녕하세요.
우와 미쳤다.
다음에 컨텐츠 찍어주시나요?
어 저는 저 또 저 골피치 골키퍼 출신이어서 <laughs> 스트리커 게임 아마 경험은 더 많으실 걸요 저보다.
아, 저 좀 가르쳐 주세요. 아유, 선수는 따라할 수 없.
<laughs> 아, 저 선수 아니에요.
그래, 상품은 못 탔으니 우리가 1등이라도 타자.
자, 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가 준비되면 사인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. 네, 우리 다 같이 분위기 만드시죠. 자, 우승팀은 서 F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, 기념 촬영.
아 인사 <coughs> 인사 빠밤 <coughs> 이런 걸로 해야 되나?
슛돌이 애기 같아.
아, 아 얘기를 하라고 얘기를 마무리.
어 마무리 마무리 멘트. 마무리 멘트. 너가 브이로그 찍.
아 내 브이로그구나 맞네 내 브이로그구나. 어 <coughs> 일단 처음으로 <laughs> 브이로 잠깐만요. <coughs> 처음으로 브이로그 찍게 됐는데 어 같이 도와주셔서 <laughs> 감사드리고 그리고 옆에서 <laughs> 잘 분위기 좋, 좋게 해주셔가지고 어떻게 나왔는지 잘 모르겠지만 안 봐도 잘 나왔을 것 같다. 그래서 앞으로 또 기회 되면 또 찍었으면 좋겠어. 또 만나요. 뱀!